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사람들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한국 드라마, 시각적 그리고 청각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매혹시키는 K-팝, 한 입을 맛보는 순간 평생 잊을 수 없을 정도인 한국 음식. 그런데 저에게는 한국어를 열심히 배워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좀 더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다. 한국어에 관심이 있으면 한국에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기로 처음 한국에 왔는데, 그때 제 한국어 실력이 지금만큼 좋지 않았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음식을 데우려고 했을 때 무척 난감했습니다. 자주 사용했던 그 전자레인지인데 다 한국어로 되어 있으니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제 답답한 표정을 보고 있었던 그 편의점 직원은 괜찮아요, 천천히 말하면 돼요 라며 아주 친절하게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한국어로 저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이때 처음으로 한국 사람의 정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준 그 한국 사람의 정은 왠지 고향에 계시는 아버지를 생각나게 했습니다. 제 고향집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많은 어르신들이 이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어떤 어르신들은 글자를 모르기 때문에 버스를 어떻게 타야 하는지도 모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친절하게 어르신들을 도와드립니다. 글자를 모르는 어르신들이 버스를 타기 전에 아버지의 손을 잡고 고맙다는 인사를 할 때 아버지는 아닙니다, 조심해서 다녀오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며 어르신들을 배웅드립니다. 한국에서 저에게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준 그 편의점 직원을 통해 어르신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모든 것을 혼자 스스로 해야 하는 이 타향에서도 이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더욱 인상적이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한국에 왔고, 한국에 왔기 때문에 고향과 비슷하고 따뜻한 정을 느꼈고, 이 정 때문에 한국어를 열심히 배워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어에 서툰 외국분들에게 저도 언젠가 제가 경험한 이 따뜻한 정을 나눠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